안녕하세요. 무엇이든 세 가지로 가르쳐드리는 명지대 교수 김익환입니다. 오늘은 조금 재밌는 주제를 가져왔는데요. 제가 색연필을 엄청 써요. 일상에서요. 색연필을 자주 쓰는 요령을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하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생활이 아주 정돈되고요. 또 색연필을 쓰시면 쭉쭉 성장합니다. 우리 기록 덕후들 되게 많으시죠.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는 메모 기록을 중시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신데요. 그런데 오늘 제가 이야기할 것은 색연필을 자주 쓰는 것인데, 이 색연필을 자주 쓰는 것은 형식이 아니라 내용 구성을 고도화하기 위한 행위여야 해요. 그냥 예쁘게 꾸미는 것은 안 된다는 것이죠. 이 색연필을 자주 쓰시면요, 기억에 각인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무엇인가의 내용을 잘 구상할 수 있게 되고요. 지식이 체계화돼서 몸속에 착 붙게 되고요. 또 일상 행위들 모두가 점점 점점 잘 정돈되게 됩니다. 색연필로 가꾸는 우리의 일상, 그것도 지적인 성장을 이루어가는 일상, 이것을 오늘 구체적으로 한번 같이 그려보려고 합니다. 자, 내가 글씨를 잘 못 쓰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글씨를 못 쓴다는 이유로 메모하고 기록하고 하는 걸 잘 안 하게 돼요. 기가 막힌 <laughs> 방법은 색연필을 쓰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기대감이 드냐면, 글씨를 못 써도 나중에 색연필로 잘 꾸미면 얘가 예뻐질 수 있어 라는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글씨를 자유롭게 좀 빨리 쓰고 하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이게 첫 번째 이점이에요. 두 번째는 색연필로 글씨 쓴 데다가 자꾸 주황색, 초록색, 노란색 이런 거를 쓰는데, 이렇게 여러 색을 써서 잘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면 결과가 예쁘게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독서카드를 정리합니다. 제목은 주황색으로 표시를 하고요. 그 다음에 뭐 독서카드에 세 가지 정도 이야기가 나왔어. 그러면 거기에 제목 레벨이 있을 거 아니에요. 걔는 주황색으로 표시를 하고, 그 다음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노란색으로 칠도 하고, 조금 특별한 내용 같은 것은 녹색으로 줄을 살짝 쳐놓고, 이렇게 해서 세 가지 색을 여러분들이 독서카드에 글씨로 쓴 데다가 한번 꾸며보세요. 엄청 예뻐요. 요걸 <laughs> 만든 다음에 얘가 완성이 되면 그것 자체로 우리에게 기쁨이 됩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책을 읽는다든지 강의를 듣는다든지 뭔가를 구상한다든지 글을 쓰기 위해서 미리 메모를 해본다든지 하는 것을 자꾸 하고 싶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예쁘다는 건 그만큼 우리에게 매력으로 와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세 번째, 색연필로 표시를 한다는 건 뭐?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본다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생각을 더 깊게 만들어주는 그런 세 번째 특징이 있어요. 여러분들 색연필을 자주 쓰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과감하고 빠르게 여러분들이 메모하고 노트를 하실 수 있게 되고요. 또 색을 칠하면서 색연필로 표시를 하면서 아까 제가 주황, 노랑, 초록 이거 다 의미 부여를 했지 않습니까? 의미 부여를 더 적극적으로 하게 되고요. 색연필을 칠한 다음에 잠시 보고 머릿속으로 다시 되뇌이고, 이것을 자주 할 수 있게 돼요. 지적 성장을 아주 즐겁게 그러면서도 정돈된 상태로 예쁘게 할 수 있다. 이게 이제 색연필을 쓰는 핵심 이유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저는 딱 세 가지를 반드시 색연필을 이용해서 하시기를 권합니다. 첫 번째는 구상이에요. 여러분들, 우리가 일상을 살면서 구상이 정말 우리의 성장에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일을 잘하는 것도 결국 구상을 잘하는 사람이 일을 잘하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계획을 구상하는 것이죠. 계획 구상할 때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완성태를 만들려고 자꾸 생각하시는 거, 그거 아닙니다. 거칠게 막 메모를 하시고요. 메모한 상태에서 중요한 것을 여러분들이 색연필로 표시를 해요. 그렇게 한 다음에 표시를 하면 생각이 좀 더 체계화되거든요. 그러면 조금 정서체로 또 메모를 한다든지 이렇게 하실 수 있거든요. 글을 구상할 때 마찬가지. 글을 그냥 쓰시는 것보다는요, 메모를 하고 색연필을 표시하고 또 그것을 반복하고, 그래서 논리나 내가 던지려고 하는 메시지 또는 뭐 사례, 기타 등등 이것이 완벽하게 딱 짜였어. 이때 그걸 보고 메모한 것을 보고 여러분들이 글 쓰는 걸 저는 적극적으로 권합니다. 이렇게 해야 완성된 글, 설득적인 글을 여러분들이 쓰실 수 있거든요. 회사에서 보고서 엄청 쓰죠. 마찬가지로 보고서 구상도 지금 제가 말씀드린 방식으로 하셔야 되는 거예요. 요거는 프로세스가 이렇게 됩니다. 우선 메모를 하는 게 엄청 중요해요. 메모를 최대한 해야 돼요. 아, 메모를 하는데 이게 체계적으로 정리 안 됐어. 괜찮습니다. 체계적으로 정리 안 돼도 그냥 나열식으로 계속 메모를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뭘 할 수 있다고? 어, 색연필로 표시할 수 있지 않습니까? 색연필로 중요한 거, 특이한 거, 또는 뭐 순서 같은 거는 색연필로 이렇게 화살표를 찍고 이제 이렇게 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메모한 것을 조금 구조화하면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게 개조식 재정리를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제가 아이캔 대학에서 여러분들께 제일 강조하는 거, 어, 메모로 정리하세요. 개조식으로 정리해서 독서 카드로 정리하세요. 또는 독서 카드로 정리한 걸 쭉 모아놓고 걔를 아래 한글에 쳐서 동그라미 대시로 구성된 또는 뭐 목차 일, 이, 삼으로 구성된 개조식 문건으로 정리하세요. 이걸 제가 엄청 강조하고 그걸 연습시키지 않습니까? 이게 되면 여러분들이 굉장히 지적으로 높은 수준의 어떤 결과물들을 잘 만들어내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개조식으로 정리한 다음에 또 어떻게 하라고 제가 요구할까요? 거기에다가 또 색연필로 표시를 하십니다. 표시를 하면 표시하는 과정에서 또 생각이 정리되고 표시된 걸 중심으로 해서 쭉 보고 머릿속으로 되뇌어보고 구상, 생각 이런 것들이 정리됨과 동시에 머리에 각인되는 그런 효과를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겠죠. 두 번째는 당연히 지식 작업이에요. 책을 읽는다든지 강의를 듣는다든지 이게 이제 대표격이죠. 책을 읽거나 강의를 들을 때 어떻게 한다? 메모를 거칠게 한다. 색연필로 표시할 거기 때문에 날렸어도 아무 문제가 없어요. 예쁘게 여러분들이 정리할 수 있습니다. 메모를 왕창 했어? 그러면 거기에다가 색연필로 표시를 합니다. 표시를 하면 조금 정리가 돼요. 정리된 내용을 염두에 두면서 이번에 독서 카드를 여러분들이 만드시기를 제가 지식 작업을 할 때는 적극적으로 권하죠. 독서 카드를 마찬가지로 글씨를 쭉쭉쭉쭉 써가면서 만들었어요. 그 상태에서 뭘 해? 어, 색연필로 다시 한번 표시를 해요. 색연필로 표시하면 표시하는 과정에서 생각이 한 번 더 정리되고 표시된 걸 쭉 보고 생각을 되뇌어 보면 어떻게 될까요? 지식, 생각, 이것이 정리됨과 동시에 뇌에 각인되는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앞에 이야기한 구상과 같은 패턴이라는 거 여러분들 벌써 제 이야기 듣고 인식하셨을 겁니다. 세 번째, 우리의 일상을 저는 색연필로 잘 <laughs> 표시하시기를 권해요. 제가 우리의 일상을 정리할 때 아주 중요한 기록 형식이 한 줄 일상 기록입니다 하고 뭐 거인의 노트에서도 말씀을 드리고 제가 영상에서도 자주 말씀을 드리고 우리 이룸 다이어리 쓰시는 분들께도 일상 한 줄 기록을 쓰는 게 월간 다이어리를 써내는데 가장 핵심이 되는 거예요 라는 얘기도 자주 하지 않습니까? 요것을 여러분들 꼭 하시기를 권합니다. 자, 일상 한 줄 기록을 써요. 응, 아침에 일어나서 창을 열고 공기를 맡았으면 네 시 사십오 분 뭐 창문 열고 비 오는 날 축축하지만 맑은 공기 이렇게 쓰는 거예요. 사람을 만났으면 열 시 누구누구 미팅, 뭐 인상이 어떻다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자기가 일한 것도 마찬가지로 몇 시 일의 내용, 거기에서 깨닫게 된 어떤 노하우 이런 것도 간단한 키워드를 한 줄로만 쓰시는 거예요. 얘를 하루에 예를 들어서 한 삼십 개를 썼다고 칩시다. 그러면 저녁 때가 됐어요. 이때 일상 한 줄 기록을 쭉 쓴 것을 보면서 아, 오늘 제일 나에게 기억에 남고 나에게 굉장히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것, 얘를 주황색으로 이렇게 표시를 하는 거예요. 예를 드는 겁니다. 아, 이거는 지식적으로 되게 중요한 내용이야. 요 행위를 하면서 내가 지식을 얻을 수 있어서 뭐 그런 것들은 노란 줄로 이렇게 표시를 하고, 그래서 한 다섯 개 정도로 표시했다고 치자고요. 제가 여러분들이 하루를 마감하면서 우리 이룸 다이어리에 보면은 플래닝 쓰는 거 밑에 C, Daily C, 하루를 평가해 보는 칸이 있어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하루에 자기가 잘한 거, 그러니까 칭찬, 그리고 사람에게 감사할 것, 이것을 매일 주무시기 전에 메모를 하고 주무세요 하고 제가 권합니다. 이 C 부분이 여러분들이 일상 기록을 쭉 쓰시고 거기다가 색연필을 이용해서 표시를 계속하시면 C의 정돈된 상태로 자신의 하루를 잘 평가해서 쓸 수 있게 돼요. 이것을 매일 하시기를 저는 권하는 것이죠. 우리의 모든 행위들, 그리고 뭔가를 우리가 구상하는 것들, 또 지식을 습득하는 것들, 이것을 모두 색연필로 예쁘게 꾸미시고요. 꾸미셔서 그걸 가꾸는 거라고 저는 여러분들께 표현을 한답니다. 또 하루를 기억에 각인하는, 다시 말해서 색연필로 표시하고 생각하고 이러면서 각인 누적하는 거지 않습니까? 이런 삶을 우리 좀 함께 살아가 보면 좋겠습니다 하는 제안을 드리는 거죠. 우리의 삶 모두를 색연필로 예쁘게 가꾸어 가면서 우리 멋진 그런 일상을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오늘 조금 독특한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드렸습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우리 일상에 정말 큰 도움이 되는 그런 방법 아닐까 싶어요. 오늘 제 얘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